오늘은 중용의 2 중화 4강을 하겠습니다. 우선 해설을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원본을 하겠습니다. 희노애락이 나타나지 않은 상태를 중이라 하고, 중이라 한다 이게. 희노애락이 나타나지 않는 것을 중이라 하고, 모두 절도에 맞는 것을 화라고 한다. 절도에 맞는 것, 예의에 맞는 것, 뭐 그런 것 같죠. 절도에 맞는 것. 중은 천하의 대본이고 화는 천하의 달도인 것이다. 달도다 이 말이야. 달도. 통달할다. 길도자. 달도인 것이다. 중과 화에 이르게 하면 천지가 자리 잡히며, 그게 달도니까 중과 화가 <clears throat> 합해지면 자리가 잡힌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만물이 길러지는 것입니다. 그 지구가 지금 자리가 잡혀가지고 만물이 길러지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얘기입니다, 이게. <clears throat> 희노애락, 이게 원문이, 본문입니다. 희노애락 지미발을 위지중이요, 발이 개중 중조를 위지화니 중야자는 천하지 대본이야, 대본이야. 오. 화야자는 천하지 달도야니라. 치중화면 천지이연하며 만물이 유건인 것이다. 유건이니라. 뭐 이래도 이렇게 만물이 길러지는 것이다. 유건이라는 게 기를 육자 언, 이거 뭐 어조사언인데 길러진다 그런 뜻입니다. 희노 기쁘고 노하고 슬프고 락 즐겁고, 요 네 가지가 저기 돼 나타나지 않는 상태. 그렇다고 이게 멍 때리고 앉아 있는 것이 아니고 그런 것이 안 나타나지 않은 중간에 그것이 나타나는 상태를 중이라고 한다 이게. 가운데 중자서 중이라 하고, 그 다음에 절도, 모든 절도에 맞는 것을 화라고 한다. 절도에 맞는 것은 <clears throat> 예의입니다. 예의. 예의가 절도 아니겠어요? 절도에 다 맞는 것을 예의라고 보고, 중과 화는 천하의 달도다 이거예요. 저는. 예의에 딱 맞고 절도에 맞고 희노애락이 나타나지 않는 상태, 이걸 달도라 한다. 달도. 달도. 통달할 달 길도자. 달도. 중과 화에 이르게 하면 천지가 자리 잡으며, 천지가 자리 잡힌다 이거예요. 그 천지가 자리 잡혀야 만물이 길러지는 것입니다. 그래 만물이 길러진다. 이것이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이 군자의 중용, 또 일 중용의 도, 이렇게 돼 있어요. 요것은 원본을 읽고 그 다음에 해설을 조금 하겠습니다. 중리왈, 중리가 말하기를 군자는 중용이요 소인 반중용이라 한다. 소인은 반중용이라 한다 이거야. 군자 지중용자는 군자 이시중이요 소인 지중 중용은 야는 <clears throat> 중용야는 중이 소인이 무기탄야니라. 이렇게 이게 원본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해설은 중리께서 말씀하셨다. 군자는 중용이고 소인은 중용에 반한다. 이게 반한다. 반대, 반이라는 게 아니라 반한다. 예, 그 얘기고, 군자의 중용은 군자로서 때에 알맞게 하고 소인의 중용은 중용으로서 기탄시 없는 것이다. 이렇게 오늘 4강엔 원문하고 해설을 했습니다. 요건 또 그 다음에 내가 쓴 것입니다. 숨는 것보다 더 잘 나타남이 없고 미세한 일보다 더 잘 나타나는 것은 없다. 아까 그 이제 전 강의에 이런 얘기는 했어요. 군자는 숨어서 하는 바를 삼가고 숨어서 하는 것을 떳떳하지 못한 것이며 비밀스러운 일이니 더 잘 나타나고, 흔히 모르면 중간이라고 하나 모르고서는 중간을 갈 수가 없다. 모르고서는 중간도 못 간다 이 말이에요. 배워야 중간 갈 수 있는 것이다. 천명의 성품을 알고 성품에 따른 도를들을 알아야 도를 알 후에 가르칠지요. 교가 가르치는 알 수가 있다. 가르침을 알 수가 있다 이거지. 그래 요건 내가 얘기한 거, 희노애락에 기쁘고 성내고 슬퍼하고 즐거워하는 상태를 중이라 하고, 모든 것을 절대에 맞게 맞는 것을 화라고 하니 중은 천하의 대본이고 화합하고 천지에 자리 잡으면 만물에 길러지는 것이다. 중용이 중요함을 새삼 말할 필요가 없다. 중용은 군자의 행실이 점잖고 어질며 덕과 학식이 높은 사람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내가 쓴 글입니다.